지금 착용하고 있는 옷은 애프터프레이와 콜라보로 준비하고 있는 바람막이 형태의 옷입니다. 이게 일 차 샘플인데 일 차 샘플은 최대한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들을 최대한 다 많이 넣어봤어요. 지금 보니까 어, 이 스트랩을 조금 더 무게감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가벼운 걸로 하니까 이제 힘이 없죠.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트랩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 쪽에 스트링을 하나 넣어주는 게 훨씬 괜찮을 것 같고요. 저희가 그 과거 빈티지 마운틴 파카에서 제가 영감을 얻었기 때문에 이런 체크 배색을 넣어봤는데, 저는 이 옷이 좀 가볍게 셔츠처럼 가볍게 소비되길 원했는데 어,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니까 이쁘긴 이뻐요. 이렇게 희끗희끗 보이는 그 체크 패턴이 이쁜데 좀 너무 무거운 옷이 되는 것 같아서 이 스트랩이랑 같은 톤의 어떠한 one tone의 그런 원단으로 배색을 주는 게 더 이쁘고 심플하게. 자, 소매는 약간 이렇게 곡선지게 좀 빼봤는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늘리면 딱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. 올해는 콜라보를 제가 많이 하지 않았었습니다. 조금 더 결과물에 집중할 수 있는 브랜드와 함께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애프터프레이가 저희와 좀 합이 되게 잘 맞게 좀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번에 정말 괜찮은 콜라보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전투용 가방 하나 메고 이름 모를 섬으로 떠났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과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환경과 그 마음이 같으면 뭔가 다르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들지 않을 것 같아서 아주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 일박 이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아 근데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침낭과 짐들을 싸들고 배를 타고 걷고 이런 야영은 군대 이후로 처음이었는데 준비부터 진지 구축 그리고 취침까지 뭐 하나 쉬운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근데 또 굳이 귀찮고 이런 쉽지 않은 상황들을 이겨냈기 때문에 올해 좀 더 힘차게 시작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. 또 마침 그 간밤에 기적이 일어나 이천이십사 년에 첫눈을 뜬 그 아침에 구독자 이십만 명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구독해주신 반바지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정말로 여러분들 덕분에 이천이십사 년이 굉장히 좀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참 그 인생이란 게 신기합니다. 작년에 이제 이십만을 목표로 했지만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그 마지막 날 구독자가 딱 십구만 구천 명이었거든요. 하루에 천 명이 증가해야 이십만 명을 달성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하늘이 도왔는지 늦었지만 새해 첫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이 과정 속에서 아, 내가 좀 평소 더 노력을 했다면 부족한 구독자를 채워 이천이십삼 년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지만 내가 또 이십만의 목표를 했기 때문에 이십만에 근접한 결과로 이천이십삼 년에 마무리할 수 있었고, 나아가 이천이십사 년의 첫날 지난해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았나 싶더라고요. 이래서 목표, 꿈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생각만으로 꿈과 목표를 오십 퍼센트 이상 이룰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아무튼 새해도 시작됐고 한번 옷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좋겠죠. 마침 제가 최근에 소비했던 아이템이 있거든요. 짠! <laughs> 이건 이제 더레스큐랑 호텔 세리토스랑 콜라보한 요세미티 플리스 풀오버입니다. 더레스큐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제가 삼, 사 년 전부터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는 뭐랄까 그 아메리칸 캐주얼을 아주 딥하게 또 고퀄리티로 재해석을 해버리는, 생산을 정말 잘 잡아서 이 브랜드의 옷을 살 때마다 진짜 좋은 만듦새를 항상 느꼈거든요. 아무튼 저는 이 제품을 딱 보자마자 구십 년대의 엘엘빈과 그 파타고니아의 플리스가 생각이 났습니다. 이 제품은 구십 년대 빈티지 플리스를 기반으로 재해석했다고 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뭐 이런 colorway, gray 베이스에 포켓과 이런 placket을 인디 핑크 컬러로 배색해주고 authentic한 무드의 빈티지 라벨도 참 멋지고, 저는 여유있는 피팅감을 위해 upsize로 입었습니다. 라지인데 이게 정 사이즈를 입으면 너무 스탠다드하게 떨어지더라고요. 핑크 컬러의 모자랑 이렇게 같이 착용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고 아주 잘 산 것 같습니다. 겨울이 끝나기 전까지 아주 많이 입어줘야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카키스의 트레일 베스트 레드 컬러를 구매했습니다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아, 이전에 그 bark 컬러를 구매했었죠. 아 근데 이 레드 컬러가 계속해서 아른거리더라고요. 또 이런 레드 컬러는 그 타 브랜드에서는 좀 쉽게 볼 수 없었던 컬러이기 때문에 소비해야 될 이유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던 거죠. 그러다 결국 이렇게 샀습니다. 결과적으로 저는 이제 후회는 안 하고 있고, 뭐 어제까지도 정말 잘 착용하고 오늘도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 베스트입니다. 원단이 참 견고하고 구스다운이라 가볍기도 하고 진짜 좀 여러모로 국밥 같은 베스트입니다. 뉴발란스 구구일 브이투, 작년 도쿄 워크샵 때 구매했던 제품입니다. 제가 뉴발란스 슈즈들은 좀 굉장히 많은데 네이비 컬러는 진짜 단 한 개도 없었거든요. 마침 colorway도 인스턴트하지 않게 좀 잘 나와서 이거다 싶어서 구매를 해버렸죠. 전체적으로 네이비 베이스에 끈색이 특이하게 실버입니다. 이게 이제 그 흰색 끈으로 바꿔서 착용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당분간은 이 끈을 사용해줄 예정이고요. 브이투는 이렇게 pure shell cushioning이 들어갔습니다. 이 민트와 네이비의 이런 컬러 조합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 구구일 브이원보다 좀 더 얄쌍하고 트렌디한 느낌입니다. 처음은 아, 음, 음, 뭐지 했지만 가지고 있는 그 뉴발란스하고는 또 이런 라스트가 다른 느낌이라 괜히 더 좋더라고요. 보시면 구구일 모델 최초로 Made in England가 이 tongue에 박혀있고 여러모로 아주 자주 신게 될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보니까 한국에서도 발매를 했더라고요. 그 시월? 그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에 물론 당일 바로 품절이 됐기 때문에 뭐 제가 그때 구매를 했어도 구매를 할 수 없었겠지만 아 살짝 아쉽더라고요. <laughs> 소비는 여기까지입니다. 사실 이 시기가 봄까지 활용할 수 있는 season off 아이템을 구매할 게 아니라면 소비가 참 망설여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주머니 사정도 넉넉치 않고요. 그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성비 소비를 지향하시는 것 같고 또 최소한의 금액으로 최대한의 감도를 보여주는 브랜드와 옷을 찾고 계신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좀 살짝 모순이라 그런 브랜드와 옷을 찾는 게 쉽진 않죠. 저는 오히려 이럴 때 그 second hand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어떨까 싶어요. 고감도 브랜드의 옷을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소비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신발은 이제, 이제 썸스토어 인스타그램에서 신어보고 싶었던 신발인데 이게 아마 그 애널리우드랑 콜라보했던 슈즈로 알고 있거든요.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실제로 신어보니까 훨씬 이쁜 것 같습니다. 킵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
신발 많으시지 않나요?
근데 제가 뉴발란스 너무 좋아해갖고 아, 근데 거의 지금 상태도 보니까 무마무에 가깝던데요?
<laughs> 아, 이거 또 흔하지 않으니까. 맞아요.
아니 이게 또 인솔이 여기 이사칠 써져 있는 것도 되게 멋있고 혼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이게 뭔가 맞을 수 있는 게 있으면 한번 하면, 하면 괜찮으니까요.
네. 잘 안 되게 되더라도 제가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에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행복하세요. 네. <laughs>